핌국제선교회는 한국교회 성도들과 사역자들의 이슬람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자 매년 두 차례 이슬람 선교학교를 개최해왔습니다. 선교회 한 관계자는 국내 이슬람 교세가 늘면서 이슬람 선교학교를 찾는 수강생들도 매년 꾸준히 늘고 있다고 귀띔했습니다. 지난달 26일 개강한 21차 이슬람 선교학교는 핌국제선교회 유해석 대표가 기독교인은 왜 이슬람을 알아야 하는가라는 주제의 강의로 첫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우리가 이슬람에 대해서 너무 모르고 있기 때문에 기독교인이 왜 이슬람을 알아야 하는지 정확한 진단으로부터 이슬람에 대한 공부는 시작돼야 되기 때문입니다.
유 대표는 지난 30년 동안 이슬람 교세가 10배 이상 늘었지만 한국교회의 이슬람 연구는 아직 걸음마 수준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한국교회연합은 이슬람 등 현안 대책을 위한 청지기 교회 선정을 이제 막 논의 중에 있으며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과 합동 등 이슬람교 대책위원회를 두고 있는 교단들은 지금까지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 못해왔습니다. 전문가의 부재도 이슬람 연구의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교단들은 전문가의 필요성을 인지하고 있지만 각 신학대학원 교과과정에서 이슬람 관련 강의는 찾아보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지난 역사 속에서 한국에서 이슬람이라는 종교를 접한 지가 얼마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심지어 신학교에서조차 이슬람을 특정한 과목으로 가르치지 않습니다.
유해석 대표는 기독교인들이 이슬람으로 개종할 가능성은 언제든지 열려 있다면서 중동과 유럽의 이슬람화에서 볼 수 있듯이 이슬람은 앞으로 한국교회의 가장 큰 두려움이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심지어 마르틴 루터는 율법과 은혜의 사이를 제대로 알지 못한다면 기독교인들이 이슬람으로 개종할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다라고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많은 기독교 국가에서 이슬람이 성장하고 있고 타락한 기독교의 대안으로서 이슬람은 언제나 성장해 왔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이번 핌 국제선교회 이슬람 선교학교는 오는 5월 28일까지 매주 목요일마다 개최되며 핌 국제선교회 유해석 대표를 비롯해 아세아연합신학대 소윤정 교수와 신반포중앙교회 김성복 목사, 선교신학연구소 이동주 소장 등이 강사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씨채널 뉴스 최은원입니다.